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뵙네요. 그동안 제가 작년 한 3개월 전부터 지금 유튜브를 그만두고요. 잠시 그만두고 본업에 좀 충실하고자 좀 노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뭐 경기가 안 좋다 뭐 이래 이야기 때문에 저도 설 명절 하루만 쉬고요. 그 다음에 그때부터 그동안 하지 않았던, 그전에는 거의 제 같은 경우는 블로그를 주로 했었습니다. 유튜브 하기 이전에 블로그를 하면서 제 일상 또 올리고, 그 다음 사진, 시공 사진 또 이래 올리고 이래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이제 일을 혼자서 이렇게 1인 매장을 하다 보니까요, 솔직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띄엄띄엄 거의 한 달에 한 개 올리고 포스팅 한 개 활동 말동만 이랬는데요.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광고 효과는 없죠. 광고 효과는 없는데 그래도 저희 블로그를 찾아주시는 저희 손님들도 있고요. 그리고 기다리신 분들도 사진, 저는 시공 전 사진보다는 시공 후 사진을 많이 올리기 때문에 시공 후 사진 위주로, 그 다음에 차량들 위주로 이렇게 올리는데, 그걸 보고 계시던 분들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블로그를 좀 시작했었습니다. 했는데 그 블로그를 보시고 이렇게 오시는 손님들이 꾸준하게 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신규 손님도 늘고 그다음 기존 손님들하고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제가 손님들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물론 이거는 뭐 코로나 터지고 난 뒤에도 똑같고요. 그렇게 쭉 이어오다가 작년 2022년 10월 달부터 신규 손님이 그 유입이 거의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예전에 초창기 가게 개업할 때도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네이버 광고를 했는데, 그때는 네이버 광고 한 10만원 정도 입금하고요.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그 한 달이면은 거의 10만원이 다 썼습니다. 다 사용했는데 제가 10월 달부터 다시 이제 네이버 광고를 좀 해볼까 싶어서 시작을 해보니까 10만원이 거의 3개월이 지났는데도 반도 안 썼어요. 반이 어디 있습니까? 한 달에 하여튼 10,000원 정도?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만큼 손님들이 이 디테일링 세차에 관련돼서 클릭하는 수가, 횟수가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키워드 광고죠. 키워드 광고 했을 때. 그래서 다시 블로그 좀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에 설 명절부터 시작해서 다시 블로그를 했고요. 시작했고요. 블로그 시작하면서 인스타나 유튜브 모든 걸 다 빼고 배제시키고, 일단 본업이 중요하니까 그렇게 해서 활성화하는데 시간을 좀 소비를 좀 했습니다. 소비가 아니죠. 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를 했는데 물론 바이럴 마케팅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저도 뭐 초반에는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제 블로그가 지금 한 거의 10년 가까이 되는 블로그인데, 물론 뭐 이웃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가 왜 돈 들여가지고 이걸 굳이 바이럴까지 해서 해야 되는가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지만은 그에 대한 제가 다시 블로그를 시작할 때는 뭐 지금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나 뭐 이런 걸, 지금 플레이스 광고를 제가 직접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도 좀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바이럴 마케팅 이런 데서 영업 전화가 오지 않습니까? 그 전화 받으면서 그분은 어떻게 하든 상담해서 저에게 계약을 성사하려고 했지만 <laughs> 저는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소스를, 팁 같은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지금 현재는 네이버 광고 직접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글도 지금 저는 포스팅 계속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데, 앞전주 같은 경우도 뭐 바쁠 때는 또 한 주 미루고, 또 시간 있을 때는 좀 쓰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1월 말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3월 중순이 되니까 어느 정도 다시 이제 신규 손님들도 올라오시고요. 그래서 가게도 이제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습니다. 물론 매출 같은 경우는 매출이 아니라 제가 같은 경우는 방문자 손님을 위주로 생각한다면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든 건 맞고요. 3월달 같은 경우도 작년 3월달하고 올 3월달 비교했을 때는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비슷한 수준인데 문제는 비입니다. 작년에는 비가 12일이 왔고요, 부산에. 그리고 올해는 지금 이제 4일차, 4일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영상 찍는 기점으로 봤을 때는 지금 오늘이 25일이거든요. 4일이 비가 왔고요. 작년에는 12일이 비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 온 거 생각을 한다면은 올해 손님은 좀 빠졌다는 게 맞고요. 앞으로 향후 뭐 4월 달부터는 지금 뭐 황사보다 꽃가루도 또 날리고 이래 하다 보니까 손님이 또 많아질 수 있는 상황은 상황인데, 문제는 과연 어떨지는 모르겠고요. 주변에 이제 그동안 있으면서 주변에 있는 디테일샵 하는 분들도 좀 만나 뵙고 이래 했는데, 다들 힘들다고 하지만은 또 그만큼 신규로 만들어진 샵들이 많습니다. 많이 추가됐기 때문에 신규 창업하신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거기서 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존 뭐 5년 이상 뭐 아니면 단골 손님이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는 분들은 이 상황을 잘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신규로 창업하신 분들은 좀 더 예전에 뭐 5를 신경을 썼다면 지금 거의 2배 되는 10을 정도로 10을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특히 뭐 바이럴 마케팅 저는 좋아라 하지 않지만은 그런 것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자기를 알리는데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그럴 생각이고요. 당분간은 지금 블로그에 집중하겠지만은 그래도 유튜브도 올릴 거고요. 중간중간에 영상 좀 찍어 놨었는데 편집해서 이제 다시 올리려고 하니까 솔직히 좀 너무 시간이 지난 것 같아서 조금 요 근래에 찍어 놨던 거는 뭐 한 개 좀 있으니까요. 그렇게 올릴 거고요. 앞으로도 일상보다는 뭐 차량을 비중을 둔다 뭐 이런 것보다는 좀 제가 그때그때 이슈 되는 상황이나 아니면 저희 일상 같은 것도 계속 꾸준히 디테일링 샵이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뭐 지내고 있다. 그 다음에 차량 같은 경우도 이런 차가 들어왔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뭐 시공하는 사진보다는요, 시공하는 영상보다는 그 손님하고의 그 차와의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차 세차하는 거야 뭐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 정답이 없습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뭐 하는 거예요. 뭐 다 정답 없죠. 정성이죠. 정답은 없고 정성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 향후 계획은요, 4월 달에는 저도 지금까지 입고 있던 옷도 뭐 작업복, 제가 일할 때 입는 옷도 8년이 지났기 때문에 다 헐었기 때문에 새로 이제 맞출 생각이고요. 지금 거의 다 됐거든요. 도안하고 다 했는데 새로 맞출 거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는 지금 이 영상 나갈 시점부터는 다시 인스타도 또 시작합니다. 인스타도 두 가지로 이렇게 해서 하는데요. 일상하고 그 다음에 제 차 위주로만 한 개 인스타 또 올릴 거고요. 그리고 블로그도 지금 똑같이 해 나갈 겁니다. 블로그도 한 개 더 할 생각이고요. 향후 지금 계속 일하고 제가 인스타나 SNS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한 7대3 비율로 해가지고 2를 7로 보고요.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차가 케어하는 것도 하루에 2대에서 지금 현재 3대, 많을 때는 지금 옆점 같은 경우는 지난 2월 달에는 많을 때는 뭐 5대도 하고 그랬는데 그렇게까지 힘들기는 하지 않은 거고요, 이제는요. 그러나 뭐 단골 손님이 해달라고 하면 또 해줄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2대에서 3대를 기본으로 해서 계속 해 나갈 생각입니다. 해 나갈 생각이고요.
제 차 같은 경우도 지금 올해 지금 폐차를 할까 지금 아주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것도 지금 올 장마철 됐을 때 6월달, 7월달 지금 장마철 대비해야 되니까 그 대비 끝나고 난 뒤부터 이제 다시 생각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께 제가 너무 늦게 다시 인사드리는 점, 사과드리고요. 핑계는 핑계일 수 있겠지만은 <laughs> 밥그릇을 먼저 챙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같은데 일단은 조금 제가 처음 이 가게를 창업할 때도 그렇지만은 디테일링 시장에서 큰 그건 없지만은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 아예 자체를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 마음은 지금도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문제는 몸이 힘들어지니까 그 마음이 돈을 벌어야겠다는 마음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하면서 이 디테일링 시장에서 잘못된 점 이런 거는 큰 바다에 제가 돌멩이 한 개 던져봐야 효과 있겠습니까? 많은 제가 생각했던 디테일링에 대해서 여러분께 그냥 이 영상으로 그냥 한번 남겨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도 물론 계시겠죠. <laughs> 저희 구독자가 워낙 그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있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앞으로 다시 시작한다는 점, 그리고 기다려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 아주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노력하겠고요. 그리고 아마 다음 영상은 제 3월 초에 찍었던 영상이 한번 그냥 일상 브이로그 올리려고 합니다. 그거 먼저 올리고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다시 한번 저도 고민 좀 해가지고 영상을 주 1, 2회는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